양아치.
5,999만 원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뿌뿌뿌. 일론머스크 주식 비트코인 어, 와!
문 나가니까 나가는 거예요.
와! 그만 그만 그만. 페라리 탈래요? 테슬라 탈래요?
페라리 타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안녕하세요 쓰줍남입니다. 지난 편에 그 벤츠 EQS가 굉장히 화두를 모았어요. 야 뭐야 이거 미리 온 것 같잖아. 와, 와 이게 뭐 차야? 와 대박이 하늘 날 것 같은데 1억 7천만 원 어마어마하거든요. 환경에 관련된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실 또 게스트가 한 명 있습니다. 환경 이 전기차를 또 타는 오네 저거 <laughs> 전기차의 대부 테슬라. 아 테슬라. 와 테슬라 테슬라. 여보세요? <laughs> 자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예, 차 안에서 인사 한번 하세요. 누군지 본인이.
반갑습니다. 저는 색소폰 연주자 문치환이라고 합니다.
자, 테슬라. 아, 이거 전기차 중에 거의 뭐 핵심이자 전기차의 시장을 한 획을 끈 차 아니겠습니까? 예, 그죠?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게 어떤 차인지.
일단 이거는 테슬라 모델 3라는 모델이고요. 21년도 작년도에 6월 달에 출고를 해서 지금 한 17,000km 정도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이 얼마나 되죠?
7,400만 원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7,400?
네, 7,400.
나 우리 1억 넘는 차 타고 왔잖아. 차예요, 이거? 예.
얘도 그거 못지않게 멋있는 매력들이 엄청 많아요.
보조금이 좀 나왔어요?
작년 기준 보조금을 다 받으면 1,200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 받았어요?
전 다 받았습니다.
양아치.
차를 사고 돈을 벌었죠, 저는. 왜냐하면 지금 보조금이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우리나라 환경부에서 6천만 원 이상 차들은 보조금을 반만 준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어.
근데 이 앨런 머스크가 아시다시피 보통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갑자기 차값을 5,999만 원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아, 똑똑하네.
제가 5,999만 원이 돼서 구매를 했죠.
산 거예요?
보조금을 다 받을 수 있게끔 해주신 거죠. 우리 머스크 형님께서.
아, 머스크 형님, 한마디 해요.
감사합니다.
예.
Thank you 머스크. I love 머스크.
예, 머스크 하면 떠오르는 뭐 색소폰 연주 노래 없어요?
아.
예.
뿌뿌뿌 뿌뿌뿌. 취하신 거 아니시죠?
아, 예, 괜찮지. 예, 괜찮지. 외관 좀 다른 게 있을까요?
네네.
특이한 거? 어.
휠이 케이스가 있죠. 이게 휠 케이스예요. 이거를 뜯어내면 알던 휠 모양이 나온.
휠 모양.
네.
왜 안 뗐어요? 뗀 게 이쁜데.
어, 약간 이게 좀 더 독특한 것 같더라고요.
아껴요?
아니요. 아끼는 것 같아요.
예.
안 아끼는 줄 알았는데, 어.
에, 에, 이건 뭐예요? 카메라?
아, 요거는 사이드 캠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예, 예.
앞, 뒤, 전후방 블랙박스가 아니고 옆에 캠이 있어요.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었던 게 어떤 분이 취객이 지나가면서 여기를 끌고 갔는데 그거를 잡아냈어요. 이 블랙박스.
얘가
엄청 이게 효자 노릇이에요.
아, 일단 눈매가 어, 되게 멋있다.
네네.
약간 그 흡사 포르쉐
네, 쉐입이 약간 닮았죠. 앞모습만 보면은.
예, 예.
포르쉐 쉐입이 특징이 뭐냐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승용차인데 운전석에 앉아서 보면은 시야각이 본네트가 안 보여요. SUV 그 시야각을 네, 그래서 시야각이 엄청 너무 좋죠.
가지고 있다. 어, 운전하기 좀 편하겠다 그러면. 어, 푹 떨어졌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일론머스크 주식 비트코인 게
오픈해 드릴게요.
키 없어요?
요게 키입니다. 스마트 키인데 컨트롤 눌러서 앞에를 열어주시면 이렇게 열려요.
어, 편하네. 어, 편하다.
아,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유, 아유, 아유. 아, 너무 또 편안해 보이시길래.
근데 여기서 이제 색소폰 연주곡 여기서 차박해도 되겠다. 와, 이렇게 앉아 있으면
요- 네, 여기서 조금 약간 연인들끼리 이렇게 좀 약간 좀 사진도 찍고.
어, 아, 너무 좋다.
그리고 트렁크가 앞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뒤에도 있습니다. 고급차에만 있는 전동 트렁크.
야, 요런 건 옵션이네.
아니요, 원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서비스 공간이 더 있죠.
와.
깊어요, 꽤.
야, 대박이네. 엄청 깊네. 여기도 들어갈 수 있겠네.
아, 네, 굳이 뭐. 2열이랑 트렁크랑 이렇게 연결을.
오, 진짜네. 보이네.
어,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 네, 아우, 어, 네.
어, 여기네.
그리고 차박도 가능하고.
가능하고. 진짜.
그럼요.
주유구는 어디 있어요? 와, 잘 끼네.
주유구가 있습니다.
집에 전기 시설이 없는 집에는 타기가 좀 힘들긴 하겠다.
솔직히 조금, 솔직히 조금 불편하죠.
예. 어, 그러는 분들 어디로 충전해요? 그런 경우 없었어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아파트 단지에 이 구비돼 있어요. 그 전기가.
좋은 데 사네.
아유, 요즘은 근데 그런 충전 시스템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laughs> 자, 충전 시스템을 나라에 지원을 하면 공짜로 설치를 해줘요.
자, 그러면 이제 테슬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Go! 오. 야, 넓다. 아니, 제가 테슬라 후기는 많이 봤는데, 유격이 진짜 아주 시궁창이다.
일부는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마감 처리, 디테일함 이런 것들을 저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 편이에요.
군대에서는 유격했을 거네요.
그것도 신경 안 썼어요. 별로 뭐 관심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말고는 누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디스플레이. 그냥, 그냥 생 플라스틱이다.
버튼이 없습니다.
이거 다, 이- 여러분, 환경 보세요.
네.
이런 거 친환경으로 만들어야지. 에? 뭐 합니까, 지금?
이거는 광안대교가 공짜 프리 패스입니다.
진짜?
환경을 생각하는 차이기 때문에 광안대교 톨게이트 가서 요거 싹 보내주시, 보여주면 그냥 프리 패스 면제예요.
와, 대박. 뭐 부산 시민들은 굉장히 좋은 혜택이다.
어, 그럼요. 광안대교 많이 타시잖아요, 다들.
예. 많이 타잖아요.
네, 여기에 뭐 닫고 뭐 열고 뭐 이런 것들도 없고 그냥 다 이렇게 열려 있죠.
어, 아니, 후기 보니까 이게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거의 뭐 위에 이 머리가 거의 뭐 뜨고 가지고 머리에 땀 난다 하더라고요.
네. 아.
이거 탈 때.
솔직히 그거는 부정 못하는 얘기예요.
어, 어.
그래서 한여름에는 뜨거우니까 약간 엉덩이를 빼서 이렇게 운전을.
그럼 지금 테슬라 타고 있는 만족도는 별 다섯 개 만점 몇 점 정도?
다섯 개 만점에 다섯 개 다 드리고 싶어요. 어, 일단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일단 아무래도 연료비나 이런 유지비 절감. 두 번째는 재밌어요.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는 자율주행. 운전 피로도가 너무 줄어듭니다. 서울 왔다 갔다 할 때, 서울 갈 때 한 편도 400km면 300km는 얘가 운전해요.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고속도로에서 오토파일럿 걸어 놓으면 정말로 저는 그냥 얘만 보고 있으면 돼요.
아,
다른 전기차보다 데이터베이스가 몇십 배가 높기 때문에 네.
예, 예. 다르다. 어, 기어가 없네요?
보통 여기 기어봉이 위치를 하고 있죠.
응.
근데 여기에는 이제 벤츠 독일차처럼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사이드네. 출발 go go go! 되게 조용하다.
가는 거예요. 그냥 엑셀 밟으면.
가네.
그리고 좀 더 밟으면 속도가 좀 나고요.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밟으면 당연히 속도 나지.
떼면 줄어들어요.
아, 아, 아.
제가 농담반 진담반인데 이게 회생제동이라고 보통은 엑셀을 떼면은 일반 내연기관차들은 타력주행으로 밀려나가죠.
어, 어.
근데 얘는 엑셀을 떼면 여기 보시면 회생제동 이렇게 충전이 돼요. 브레이크가 1차적으로 잡히는 느낌이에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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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제가 브레이크 안 잡은 거거든요.
어, 어.
그냥 엑셀만 이렇게 떼면 네, 좀 이렇게 느려지는 거죠.
알아서 되네.
그래서 이제 내연기관차들을 기름을 뭐 연료에 넣고 폭발을 시켜서 뭐 펌프질을 하고 하는데 얘는 그런 게 없이 그냥 이렇게 밟으면 나가니까 나가는 거예요.
우와! 우와.
얘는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멈췄다가
우와! 그만, 그만, 그만. 아, 이래서 제로백이 뭐 4초구나, 이러는 거구나.
그냥 네, 4초죠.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아니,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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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어, 속이 안 좋아.
속이 안 좋으신죠? 얘는 진짜 핸드폰처럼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해요. 위성으로 쏴요.
아, 아이폰처럼.
여기서 네, 업데이트를 시켜요. 지금 지금 제가 업데이트를 다 한 상태고 아까 잠시 보여드렸던 사이드 캠.
우와, 대박이다. 왜 이리 선명해?
원래 깜빡이 켰을 때 이런 게 안 나왔어요. 근데 이제 업데이트 되면서 새로운 기능들을 계속 추가적으로 넣어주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테슬라 모델 3 한번 둘러봤습니다. 어, 일단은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취현 씨에게 그럼 이 테슬라 모델 3 어떤 느낌이에요?
금전적으로도 저에게 도움을 주고요.
음흠.
그리고 주행하면서 피로도를 더니까 훨씬 더 편안함을 저에게 안겨주는 친구라고 하- 할까요?
차 바꿔도 다른 차로 테슬라 가고 싶어요?
아, 그럼요. 지금은 제가
그 페라리 탈래요? 테슬라 탈래요?
페라리 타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끝!
달려가 내게 어디든 네가 있는 곳에 이제 그날이 온 것만 같아.